루이의 우주선 상상1호 에즈라잭키즈 칼데콧 수상작 그림책은 다올 책사랑방으로. 상상을 하면 고물을 타고 우주여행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행 한번 해보고 싶지 않나요? 우리 루이와 함께 우주여행을 한번 떠나봐요. 우주여행 속에는 어떤 나라가 펼쳐질까요? 상상 속으로 출발! 루이, 무슨 일 있니? 속상한 얼굴이구나. 아빠가 물었습니다. 애들이 나보고 놀려요. 놀리다니? 왜? 어서 말해봐. 아빠한테는 뭐든지 말해도 돼. 저기, 애들이 아빠 보고 고물 아저씨래요. 아빠는 성난 소리로 말했어요. 고물이라니. 애들이 뭘 몰라서 하는 말이다. 사람이란 모름지기 상상을 할 줄 알아야 하는 법. 상상을 하면 저 고물을 타고 우주여행을 할 수도 있단다. 어떠냐, 루이? 한번 해보고 싶지 않니? 루이와 엄마 아빠는 우주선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동네 아이들이 물었습니다. 우주에 갈 거야. 루이가 대답했어요. 아이들은 킥킥대며 서로 팔꿈치를 쿡쿡 찔렀지요. 그럼 그게 보이저 3호야? 아이들은 비웃었어요. 아니, 이건 상상 1호야. 루이가 말했어요. 아이들은 놀려댔어요. 연료나 떨어뜨리지 마. 달사람에게나 안부나 전해줘. 그때 수지가 물었습니다. 루이, 너 혼자 갈 거야? 같이 가도 돼? 그건 너한테 달렸어. 상상을 해야 우주선이 움직이거든. 네가 상상을 잘 한다면. 물론 잘하지. 그리고 나 과자도 가져갈 거다. 응, 좋았어. 내일 일찍 와.
이튿날 아침 루이와 수지는 상상 1호에 올랐어요. 수지가 외쳤어요. 이륙 준비 끝! 루이도 소리쳤어요. 좋아, 그럼 발사! 둘은 잠시 숨을 멈췄어요. 퓨! 퓨! 루이와 수지는 우주 멀리 올라가서야 눈을 떴습니다. 수지는 숨이 벅차서 말했어요. 우리가 해냈어. 둘은 가만히 지구를 내려다보았지요. 사람들은 저 아래 있는데 우리만 이 위에 있어. 어, 무섭다. 나도 무서워. 루이가 속삭였어요. 루이와 수지는 신기하고 아름다운 별들을 지나 아무도 가보지 못한 우주 구석구석을 돌아다녔습니다. 어떤 행성들이 있을까요? 갑자기 상상 1호가 덜컥 멎었습니다. 어디선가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얘들아! 살려줘! 살려줘! 지지와 루디였어요. 지지는 큰 소리로 울부짖었어요. 너희를 바로 뒤따라왔는데 우리 상상력이 다 떨어졌어. 우주선이 움직이질 않아. 제발 이 줄 놓지 마. 우리 둘이서는 집으로 돌아가지 못할 거야. 수지가 외쳤어요. 놔줘. 안 그럼 우리 모두 여기서 영영 꼼짝 못할 거야. 너희가 상상을 해야 우주선이 움직여. 루이도 소리쳤어요. 놔, 어서. 바위 폭풍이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어. 이러다 우리 우주선도 박살나겠어. 지지가 꿍얼거렸어요. 저건 바위가 아니야. 안 보여. 괴물이란 말이야, 괴물. 괴물들이 우리를 잡으러 오고 있어. 수지가 말했어요. 괴물이라고? 이제 너희도 상상을 못하는 거야?
그러자 우주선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수지가 소리쳤어요. 봐, 너희도 잘하잖아. 그러니까 그 줄 놓아줘. 너희끼린, 우린 우리끼리 다니는 게 좋겠소. 하지만 지지와 루디는 잔뜩 겁에 질려 줄을 꼭 붙잡고 놓지 않았습니다. 우주선들은 이리저리 위로 아래로 거꾸로 바위를 피해 다녔어요.
지구 왜 이렇게 빨개?
마침내 폭풍이 지나가고 아이들은 집으로 향했습니다. 지지가 들썩대며 떠들었어요. 우와, 대단하지 않았어? 루디도 자랑스레 떠벌렸어요. 그래, 그 괴물들은 우리한테 완전 시겁했을걸. 한 번 더 만나본다면 본때를 보여줘야지. 루이가 말했어요. 괴물들은 자기들 상상력이 다 떨어져서 도망간 거야. 집에 거의 도착해서야 지지는 줄을 놓았지요. 우주여행 잘했나요?